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구하는 마음이 쉴때 혜민. 친한 동창 친구에게서 오랜만에 반가운 연락이 왔다. 최근 자기가 다니는 법인 회사에서 운 좋게 파트너로 승진했다는 소식이었다. 운이 좋았다고 겸손하게 말했지만 나는 그 친구가 얼마나 치열하게 노력했는지 알고 있었다. 어릴 때부터 머리도 좋았지만 노력형이었던 그 친구에게 직장에서 좋은 일이 생기는 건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했다. 저녁 식사를 사겠다는 말에 흔쾌히 약속을 잡았다. 모처럼 옛날 이야기도 하면서 친구의 승진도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싶었다. 메밀국수 두 그릇, 김치전 한 접시를 두고 친구와 이야기하는 시간은 그 어떤 성찬보다 풍족했다. 땡볕 더운 여름 날씨에는 잘게 썬 파와 물을 갈아 넣은 시원한 국물에 메밀국수를 담가 먹는 그 맛이 최고였다. 함께 먹는 김치전도 생각보다 음식궁합이 잘 맞았다. 맛있게 먹는 친구 모습을 바라보는 것 또한 행복이다. 우리는 서로의 근황을 나누었다. 친구의 말을 들어보니 파트너로 승진할 것인가 못할 것인가는 법인 회사에 다니는 사십 대 직장인에게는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했다. 어려운 관문을 통과한 만큼 회사에서 해주는 대우도 다르고 개인 자동차와 사무실도 따로 내준다고 했다. 심지어 개인 비서도 생겼다고 했다. 그런데 친구 얼굴이 마냥 좋아 보이지는 않았다. 막상 파트너가 되고 보니 파트너 안에서도 등급이 나뉘어 있어 본인처럼 막 승진한 가장 낮은 등급의 파트너에게는 별 권한이 없다는 이야기가 뒤따랐다. 최소한 지금보다 등급이 두 단계나 더 높아져야 회사 안에서 제대로 된 권한이 생긴다고 했다. 파트너만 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산 넘어 산이라고 아직은 만족하면 안 될 것 같던 상황을 다시 맞이하게 된 것이다. 친구에게 축하도 위로도 해주기 조심스러웠지만 생각해보면 우리 삶이 그렇다. 오랫동안 원했던 목표를 이루고 꿈꾸던 새로운 세계에 입성하고 나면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질 것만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가 않다. 그 세계는 그 세계에 맞는 새로운 규칙과 계급, 미묘한 차별이 기다리고 있다. 나만 해도 그랬다. 처음엔 출가해서 머리 깎고 수행만 하면 되는 줄 알았다. 하지만 행자생활을 마치고 사미승이 된 후에는 비구승이 되기 위한 단계가 기다리고 있었고, 비구가 되어서도 선가고시를 봐서 사급에서부터 일 급으로 올라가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하는 구조였다. 학생 때도 비슷한 감정을 경험했다. 하버드에서 공부하기만 하면 행복할 것 같았지만 막상 들어가 보니 나같이 비교 종교학을 공부하는 대학원생보다는 학부생들이나 법 혹은 엠비에이를 공부하는 대학원생들이 학교 안에서 더 알아주고 대우받는 기분이 들었다. 결국 자신이 원하는 세계 속으로 들어갔다고 해서 그걸로 끝이 아니었다.
하나를 이루고 난 후 다른 더 큰 목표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이다. 하지만 행복을 이런 식으로 뭔가를 성취했을 때 찾아오는 느낌이라고만 정의를 내리며 평소에는 행복할 수 없다는 말인가 하는 의문이 든다. 더불어 성취 후에 행복한 느낌이 오래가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그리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더 크고 더 좋아 보이는 새로운 목표가 곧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그 새로운 목표를 위해 쉴 틈 없이 계속 달리게 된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발견이 한 가지 있다. 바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도달하기 원하는 행복이나 여유, 평화로움은 계속해서 뭔가를 구하는 마음이 쉴 때 비로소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이다. 예를 들어 내가 오랫동안 원했던 학교나 직장에 들어가거나 집이나 차를 사거나 아름다운 옷이나 최신 전자제품을 구입해서 행복한 것은 그 외부 대상들이 나를 행복하게 만든 것처럼 보이지만 더 깊숙이 들여다보면 그 대상들을 구하던 내 마음이 쉬게 되었기 때문에 멈추고 조용해졌기 때문에 만족스럽고 평화롭다고 느끼는 것이다. 만약 그 대상들이 마음의 행복과 평화를 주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 대상을 소유함과 동시에 영원히 행복하고 평화로워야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곧 다른 새로운 대상을 구하게 되지 않는가. 그렇다면 행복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대상들을 계속해서 바꾸어가며 잠시 동안의 마음의 쉼을 얻기 위해 끝없이 분투하기보다는 마음 자체를 쉬게 만드는 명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평화로움이나 만족감은 결국 물건이 아닌 아무런 얽매임 없는 마음이 느끼는 것이기 때문이다. 지금부터라도 목표를 성취한 후에야 비로소 마음의 여유가 생겨 쉴 수 있을 것 같다는 그 생각을 내려놓자. 명상을 하듯 좀 더 현재에 집중하고 지금에 감사하면 마음이 한결 덜 바쁘고 해야 하는 일의 과정도 즐기면서 할 수 있다. 행복하려면 먼 미래가 아니고 지금 여기서 행복해야 한다는 말이 있다. 구하는 마음이 쉴 때 생각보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가까이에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구하는 마음이 쉴 때 행복과 여유, 평화로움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